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그래픽카드 간의 대결입니다. 현재 왼쪽과 오른쪽은 완벽하게 동일한 i9 9900K를 사용하였고요. 메모리는 동일하게 16기가. 현재 왼쪽과 오른쪽 다른 점은 왼쪽은 RTX 2060, 오른쪽은 GTX 1070입니다. 네, 바로 파스 점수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RTX 2060 18,548점, 그리고 GTX 1070 17,469점. 네, 1000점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요. 거의 5%가 채 나지 않습니다. 네, 과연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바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전 사장님, 아, 네, 오늘 테스트를 도와주실 전 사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전 사장님. 1000점 같으면 5% 안쪽이지 않습니까?
네, 5% 미만이죠.
네.
네.
아, 그러면 1070 Ti하고 완전 RTX 2060은 GTX 1070 Ti하고 완전히 똑같겠는데요?
거의 동급 수준 같습니다.
네, 왜냐면 1070하고 1070 Ti가 그 정도 점수가 차이가 났거든요.
네.
네, 굉장히 다음 테스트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아, 이 재밌군요. 이 비교 테스트 하는 게, 전 사장님.
네. 네.
네, 재밌지 않습니까?
예, 나름 재미있습니다. 게임 하는 것 자체가 재미있죠.
아, 테스트를 한다는 의미가 아니고 게임을 하러 오시는군요, 전 사장님은.
아, 저기 겸사겸사죠.
네, 겸사겸사죠. 근데 전 사장님, 전 사장님은 왜 말 속에 영혼이 없이 <laughs> 말을 하십니까?
아, 또
혹시 영혼이 없으신 거 아닙니까?
말에 너무 에너지를 쏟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도 이렇게 뭔가 소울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아, 네.
우리 인간들은 소울이 있지 않습니까?
그 본능대로 말하는 게 좋은 겁니다. 너무 정제되고 이렇게 이제 뭐 생각을 하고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laughs> 네. 아니, 전사님, 저번에는 본능으로 사는 건 동물이나 <laughs> 다른 바 없더라고 말씀을 <laughs> 주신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아,
아닙니까?
그랬었나요?
<laughs> 네. 네. 오늘도 이렇게 아무 말 대잔치, 네, 잘 벌여봤습니다. 네. 오늘 테스트 영상 굉장히 많이 올릴 것 같은데요. 이거 끝나고 1070 Ti, 그 다음에 2070, 그 다음에 2070 슈퍼, 네, 그 다음에 2080.
네.
네.
<laughs> 아, 구독자분들이 힘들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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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전 사장님 본인이 힘드시면 언제든지 얘기해 주십시오.
아, 아닙니다.
네. 언제든지, 네, 중단하고 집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전 사장님 어차피 이거 끝나도 집에 안 가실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저기 가게에 또 수리가 많이 밀려 있습니다.
네. 항상 이렇게 수리가 밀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 오셔서 테스트를 도와드린 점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낙지 좀 드셨으니까 아마 힘 좀 나실 거예요.
예, 맞습니다.
낙지 잘 아시지 않습니까? 낙지는, 네, 저도 정확하게는 맞는지 모르겠지만 정약용 선생님이 쓴, 네, 그 자산어보에 쓰러진 소에게 낙지를 먹이면 벌떡 일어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렇죠. 네, 네, 네,
전문적으로 말씀드리면 비타민 B12, 코발트가 많이 들어있고 비타민 A, 네, 상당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부 미용에 상당히 좋고 잠이 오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수면을 유도하는 성분들이 있어서 잠을 잘 잘 수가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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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아, 초반에 좋은 거 많이 줬습니다. 아, 장총 있는데 전사님 장총 여기 내리셨습니까?
아, 예. 아니요. 전 부트 근처에 내렸습니다.
아, 부트 근처에 내리셨군요. 부트 하면 우리 컴퓨터 업계하고 좀 닮지 않았습니까? 부트, 부팅하다 뭐 이런.
그렇죠. 부트 캠프.
네.
맞습니다.
전사님 상당히 추워 보입니다, 근데.
아니, 그 시원한 거 먹어서 좀 춥습니다.
네. 아, 총알이 상당히 많군요. 네. 현재 테스트하는 사양은, 테스트하는 옵션은 All Ultra입니다. All Ultra. 네. 그래픽카드의 제대로 된 성능을 나타내기 위해서 일부러 All Ultra를 했는데요. 네. 국민 옵션이나 낮음으로 테스트를 하니까, 네, 왼쪽과 오른쪽 정확한 비교 테스트가 나타나지 않아서 높은 사양의 그래픽카드는 All Ultra로 진행하는 점, 네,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데퀵을 안 주었군요. 제가 데퀵. 전사님 데퀵이 뭔지 아십니까?
아니요.
네, 탄창에는 퀵 드로우 탄창이라고 해서 빨리 교체가 되는 탄창이 있고요.
네. 아, 네.
그리고 대용량, 네, 탄발이 많이 장착이 되는, 네, 그런 탄창이 있는데, 데퀵이라면 그 두 가지를 섞은 겁니다.
아, 네.
대용량하고 퀵 드로우를 섞은 것을 데퀵이라고 합니다.
아, 아,
줄여서. 네, 우리나라 사람들, 네, 줄여서 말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네. 줄여서 얘기하는 거 뭐가 있을까요? 전 사장님 알고 계신 거.
배그죠.
아, 그렇죠. 배틀그라운드의 배그.
예.
네. 아, 가장 흔하게 쓰고 있는데, 네, 그 부분을 모르고 있었군요, 제가. 굉장히 순발력 좋습니다, 전 사장님.
아, 아닙니다.
받아치는 모습이.
아, 죄송합니다.
네, 그 정도 실력이면 전 사장님 그 배그에서도 바로 맞받아 쳐야 되는데 왜 그런 <laughs>
아, 저 원래 그 전투 이런 거, 뭐 사료 가는 거 이런 거 잘 못합니다.
아, 네, 사살하고 뭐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고 또 잘 못한다 이건 말씀이시죠?
예, 예, 몸빵 같은 걸 잘 못합니다.
아, 네. 저번에 면상에다가 <laughs> 헤드샷 잘 날리시던데요.
예,
그리고 저 지나가는데 저를 적으로 알고, 네, 정확하게 아까 AK로, 네, 저의 피를 절반이나 깎으셨던데.
아,
뭐 전부 다 그건 뭡니까? 본능 아닙니까? 몸속에 내재되어 있던.
아닙니다.
아니, <laughs> 뭐가 아닙니까, 전 사장님. 지금 끓고 있죠, 지금 속에서.
아,
사람을 죽여야겠다. <laughs> 제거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런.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현재 부트캠프에 왔는데 굉장히 조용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굉장히 조심해야 되겠죠, 전 사장님.
그렇죠.
네, 조용할 때가 굉장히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네, 현재 왼쪽이 RTX 2060, 오른쪽이 GTX 1070입니다. 맞습니까, 전 사장님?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고요. 네, 이쪽에는 적이 없음을 확인을 했는데요. 네, 현재 지금 부트캠프 굉장히 조용합니다, 전 사장님.
예.
네, 마치 폭풍 전야입니다. 전 사장님, 저 지금 3명을 상대했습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모르셨죠?
3대1로.
네. 네, 저기 세 분이 지금 몰려있네요. 현재 빨간 건물에는 이렇다 할 만한 움직임은 전혀 없는 상태인데요. 저 조만간 다구리 당할 것 같습니다. 3대1로. 전 사장님, 어렸을 때 이렇게 3대1로 막 이렇게 괴롭힘을 당한 적 있습니까?
예.
3대1은 아니고 1대1로 괴롭힘 당한 것 같습니다.
아, 1대1은 이길 수 있지 않습니까, 보통?
아,
그 사람이 셌습니까?
아니요, 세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뭐 딱히 뭐 맞짱 뜨고 그런 적은 없습니다. 전 예, 그냥 소심하게 살았습니다.
네, 그냥 당해줬던 거죠. 아, 가끔가다 뭐 꿈에 나오거나 뭐 평상시에 생각이 나고 이런 적은 있습니까?
음, 그 전혀 없습니다. 그 모든 걸 다 잊어버립니다.
아, 네. 그래도 잘 극복을 하셨군요.
아, 그 원래 기억을 잘 못합니다.
<laughs> 네. 뭐 굉장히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으나, 네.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근데.
예, 예. 어,
아, 지금 전 사장님 바로 앞에 있는데.
아이고, 안타깝네.
아이고, 전 사장님. 제가 지금 공격하러 가려고 그랬었는데, 네, 관전 모드 눌러주십시오.
아, 안 봅니다. 예,
왜냐하면 제가 먼저 죽으려고 했거든요.
예.
근데 제가 그럼 테스트를 진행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현재 프레임 거의 차이가 없네요, 사실.
예, 차이 없습니다.
네. 약간 RTX 2060이 높은 그런 모습인데요.
네.
네. 파스 점수만큼, 네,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모습, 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현재 적의 위치를 파악을 했습니다, 전사장님. 네, 저기 보이죠?
예, 폭탄 한 방 날리면 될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지금 저분들은 두 분이서 돌아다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오! 이야, 대단하십니다.
네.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게 인생살이죠, 전사장님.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
오, 이야, 역시.
아, 네. 언제 이렇게 왔죠? 네. 확실하게 RTX 2060이 약 10프레임 정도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